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장미 씨를 만난 지 벌써 일 년이 훨씬 넘었는데요.
아, 진짜 오랜만에 만났어.
심하윤 티비에 오랜만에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자기소개 그래도 좀 한번 부탁드려요.
아, 네. 저는 북한에서 이천이십 년 일월에 입국한 장미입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잘 지내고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기쁘지만은 않은 삶을 살고 있어요.
음. <laughs> 직장생활 하는 게 빡시고 힘들죠?
<laughs> 맞죠. 네. 직장 생활이 솔직히 직장 생활이 녹록지가 않아요.
아유, 그럼요.
네.
아침 일찍 또 나가서 또 저녁 늦게까지 일하는 거 보면 와서부터 바로 취직해가지고 직장을 꾸준히 다니는 거 보면 되게 성실하고, 사실 저는 제대로 된 직장이 없어서 장미 씨가 훨씬 더 부러워요.
그쵸, 그쵸. 음, 음. 어. 아, 아니에요. 저는 언니가 더 부러워요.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언니가 더 부러워요.
바꿀까요? 제가 그 직장에 들어가고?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어요?
<laughs> 어, 예.
<laughs> 음,
<laughs> 아우, 제가 그 장미 이야기를 들으면서 북한에서 나올 때 오빠가 음, 갈까 말까?
네. 음, 음,
이러면서 여친이 전화를 받고도 되게 갈등을 할 때 이 동생이 오빠, 오빠가 안 가겠으면 나라도 보내줘 라고 하면서 난리쳐서 어쩌면 오빠도 먼저 오고 장미도 엄마도 다 온 케이스거든요.
그렇죠. 보내죠. 네. 음, 그쵸.
근데 그 북한에서 출발하겠다고 했을 때는 분명히 한국에 가서 뭔가를 하겠다는 거창한 꿈은 아니지만 소소한 뭔가가 있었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아, 그쵸.
한국에 와서 제일 해보고 싶었던 건 무엇이었나요?
사실 한국에 가서 제일 해보고 싶었던 게 아니라 북한을 탈북하면 제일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음.
바로 여행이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국정원에서도 말했지만 나는 탈북을 하면 에펠탑에서 사진을 찍을 거다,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음.
에펠탑이 자유의 상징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꼭 사진을 찍고 싶다고 누누이 얘기를 했는데 아직까지 지금 사진을 못 찍고 있습니다.
십삼 년 동안 산 저도 에펠탑, 파리 에펠탑도 찍어보고 자유의 여신상을 가보겠다는데 아직 저도 못 가봤습니다.
아, 네. 진짜 북에 있을 때는 말로만 들었죠?
그쵸.
예.
그림도 못 봤어요. 아, 에펠탑은 그거 봤는데 여신상은 난 못 본 것 같아요.
아, 저는 봤어요. <laughs> 네. 자유의 여신상이요.
어.
어. 아, 사실 제 친구가 에펠탑에 가서 사진을 찍어서 보냈어요. 예, 북에 있을 때.
음.
어, 엄청 부럽더라고요.
어.
대학교 친구였는데 그 친구는 아빠 덕에 프랑스에 가서 사진을 찍었단 말이에요.
어.
와, 진짜 뭐 일 년 전까지는 같은 동급생이었는데 갑자기 그 친구하고 나와의 격차가 확 느껴지는 거 있죠. 그래서 아, 엄청 부러워하다가 예, 또 때마침 오빠 여친이 전화를 줘가지고 이때다 싶어가지고 왔죠.
음. 음, 그게 제일 하고 싶었네요.
<laughs> 음,
그럼 북한을 나오는 순간 또 하고 싶었던 건 한 개에 국한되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한 개 국한되진 않았죠. 제가 탈북을 딱 상상했을 때요.
음.
제일 먼저 떠올랐던 게, 아, 당연하게도 뭐 아이돌이 춤추는 거라든지, 그리고 또 마음껏 드라마를 감상할 수 있는 거라든지, 그런 거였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내가 막 물스키를 타고 있는 상상도 없지 않아 했었어요.
네. 음. 액티비티한 운동?
어, 맞아요, 언니.
어.
왠지 그게 부의 상징처럼 느껴졌고 좀 더 자유로운 어떤 행위처럼 느껴졌어요. 패러글라이딩을 타고, 예, 그리고 서핑을 하고, 근데 서핑을 할 수가 없어요.
난 그런 걸 본 적이 없으니까.
몸치라서 <laughs> 할 수가 없는데 그때 탈북을 막 상상했을 때는 그런 것들이 눈앞에서 어른어른 거리는 거예요. 야자수 나무에, 그리고 언니 거기 오리지널 사람들이 주로 팬티, 팬티 바람에 옆에 딱 서핑 보드를 여기 옆에 차고 이렇게 다니잖아요.
그치. 파라메이카. 음.
아, 그런 게 막 눈앞에 어른거리면서 엄청 입이 김이까지 째졌었죠. <laughs>
어, <laughs> 오빠가 먼저 딱 출발했잖아요.
예.
그때 장미 씨는 오빠의 연락을 기다리면서 하루하루 아, 매일 매 순간 한국에 가서 무엇을 할지 사실은 그렇게 되면 계획적인 탈북이었기 때문에 꿈을 꿨을 것 같거든요.
음. 음.
어떤 꿈을 꾸며 상상했어요?
아니요, 언니.
<laughs> 어.
그런 상황이 오면요, 꿈을 꾸지 않고요. 일단 우리 탈북이 성공할지 말지에 대한 그 불안감 때문에 하루하루를 진짜, 예, 죽은 듯이 보내요.
아, 맞다.
오빠가 탈북을 하고 나서 우리가 진짜로 어리석었던 게 우리가 한국에 대한 정보가 일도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한국 사회가 어느 만큼 발전했는지에 대한 정보가 없었다는 게 아니라 일반 탈북민들처럼 탈북을 하면 어떤 루트를 거쳐서 어떻게 대한민국으로 입국하고 어떻게 정착을 하는지에 대한 정보가 일도 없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뭘 믿고 온 거예요?
오빠 여자친구를 믿고 왔다니까요. 근데 이게 또 웃기는 게 뭐냐면 여자친구가 전화로 그런 거를 상세하게 설명해 줘야 되는데 그냥 브로커가 다 알아서 인도를 할 거다.
음.
그러니까 차를 탁 타고 그냥 한숨 자고 일어나면 대한민국이라는 거예요.
대부분 그렇게 얘기해요.
네, 그러니까 오빠가 그 말 듣고 야 이건 뭐 이사 가는 것보다 더 쉬운데? 오 너무 신난다 이러면서 갔어요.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등했던 게 저희 오빠였죠. 오빠는 워낙에 조금 저보다는 깊은 생각을 했었으니까 갈등을 했는데, 아니 아무리 늦어도 삼 일 있으면 연락을 주겠다던 오빠한테서 전화가 안 오는 거예요.
음. 음.
하루 기다려, 이틀 기다려. 이제는 중국에 가가지고 남, 남한으로, 그러니까 그때 기준에서는 지금 남한으로 분명히 갔을 텐데 전화가 없어.
음. 가도 열두 번 갔지.
아니 이 사람이 이거 지금 지만 편안해졌다고 우리를 다 잊은 거 아니야?
<laughs> 음.
아, 막 그러면서 하루하루를 죽지 못해 기다렸어요.
음. 아.
막 심장이 바짝바짝 타들어가더라고요.
음.
예. 근데 엄마는 계속해서 야 오빠가 평양에 갔는데 왜 전화를 안 주냐.
음.
오빠가 그때 평양에 간다고 대한민국으로 갔거든요.
음.
이상하다. 우리 아들 그런 아들이 아닌데 또 착한 아들이에요.
어, 음. 어.
엄마 저 도착했어요. 뭐 괜찮아요. 저는 잘 지내고 있어요.
어.
이런 안부 전화를 계속했어요.
음.
오빠가. 오빠의 패턴이 있으니까 엄마는 당연히 아들한테서 전화 올 걸 기대했었는데 전화가 안 와요.
음.
막 엄마도 불안해 하시는 거예요.
네.
애한테 무슨 일이 있나? 그러더니 어느 한 며칠 지나서 오빠가 탈북한 지 며칠 지나서 저한테 물어보셨죠.
예.
그리고 굉장히 이 상황을 자청지청 설명 드린 다음에도 오빠한테서 한동안 연락이 없었어요.
예.
그러다가 보름 만에 딱 연락이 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어떤 꿈에 대한 상상을 한다기보다는 불안 속에서 하루하루 제발 오빠가 무사하길 바랬고, 근데 오빠가 무사하다는 거 알았어요.
누가 와서 음.
일단 보입에서 안 왔으니까 어, 무사하길 바랬고 빨리 잘 도착해서 저희한테 연락이 오기를 바랬어요.
어. <laughs> 어. 음. 음.
딱 연락이 와가지고 그때는 심장이 너무 쿵쾅쿵쾅 거려서 그때의 기억은 사실 잘 기억나지도 않아요. 음. 없어요. 네, 이게 엄마랑 가끔씩 커피 마시다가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한가하면 <laughs> 야, 우리 그때 어떻게 탈북했지?
예.
그때 어느 강을 넘었지?
예.
라고 물어보면 엄마도 정신이 없고 나도 정확히 기억을 못해요.
예. 엄마도 정신없이 왔구나. 난 아직도 기억 안 하는데 이쪽이요 하니까 그냥 엄마라고 정신없이 갔다는데 거의 무자비한 탈북이죠.
예. 어.
그러다 잡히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음. 아, 지, 진짜, 예, 진짜 모든 거를 다 내던지고 <laughs> 그렇게 태국까지 왔죠, 우리가?
음. 오다. 음.
태국까지 딱 왔어, 왔을 때, 아, 이제 너희가 안전하다. 이제는 무슨 짓을 해도 괜찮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때부터 이런 뭐 야자수 나무라든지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 그때부터 꿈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때부터가. 아, 아니, 꿈은 그 전에 꿨는데, 꿨고, 탈북을 딱 진행하는 그 임박에 와서는 그냥 불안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다가, 그다음에 태국에 딱 온 다음부터는 그 다음에는 그 자유세계가 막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언니, 그 처음에 우리가 딱 도착했을 때 국경경비대 사람들이 우리를 맞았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군대는 엄청 좀 막 인상사납고 무섭고 이런 이미지잖아요.
예. 음.
그 사람들이 hello hello 하면서 어? 김정은? North Korea 하면서 엄청 웃고, 예, 떠들고 장난치는 거예요.
예. 태국에서.
그리고 우리랑 같이 오라고 해가지고 사진이랑 찍재요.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와,
음. 국경경비대가 아니라 그 태국.
경찰이 아니고 우리 일단 국경경비대를 먼저 만났어요.
아, 태국에서?
예, 예. 그 사람들한테서 다시 경찰한테로 인도가 됐어요.
오케이. 음. 음.
그때 느꼈죠.
음.
아, 이게 말로만 듣던 어, 자유로운 국가구나.
음. 어.
어, 음,
마음이 딱 그 얼굴만 봐도 되게 평온해지지 않았나요?
예,
경직되어 있는 북한 군인을 보다가 자유세계에 딱 와서 태국만 해도 그 경찰들이 느그러진 온화한 표정을 보면서
예. 태국 사람들이 언니 인상이 또 좋아요. 이게 또, 예, 웃음의 나라라고 하죠.
그니까요. 어, 북한에서도 항상 별로 웃음이 없잖아요, 사람들이.
태국을. 어, 없죠.
그냥 이렇게 무표정하게 다녔는데 태국만 와도 그 밝은 표정이 이렇게 눈에 확 들어왔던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럼 태국의 감옥에 가서 이민국 수용소에서 그래도 이제는 한국에 가니까 난 뭘 해야 되겠다 꿈꾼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요. 음, 음,
난 있었거든요.
아, 있었어요?
어.
아, 먼저 말해주시겠어요?
아, 나는 자동차를 몰고 여자들이 이렇게 그 항상 우리는 차에 꽂히잖아요.
<laughs> 음, 음, 그쵸, 그쵸.
지금도 마찬가지로 차를 딱 그 운전하면서 선글라스 끼고 <laughs> 여자들이 문 촥 내리고 운전하는 이런 모습이 언뜻 언뜻 평양시에는 있잖아요.
아, 어, 음, 음, 음,
호텔이나 이런데 귀국자들, 자녀들 그런 거 보면서 저 사람들은 특종이고 별종이고 나랑 전혀 다른 사람이라 생각했어요.
음, 음, 음,
그런데 한국이라는 나라에 가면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자동차를 사서 언젠가는 돈을 모아서 운전이라는 걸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어요.
아,
그게 나는 되게 큰 꿈이었던 것 같아요.
와. 언니는 그때부터 운전을 생각했구나.
<laughs> 어, 근데 누구나 운전할 수 있고 운전이 이렇게 쉽고 자동차를 구매할 수 있는 게 쉽다는 것을 그때까지도 미처 몰랐었는데 그게 되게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예. 음. 사실 저는 그때 미국으로 가려고 준비를 했었잖아요.
음,
그때 들었던 생각이 돈을 왕창 벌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잠시나마. 근데 또 아메리칸인들이 싸우는 폼새가 이게 아시아인들이랑 다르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레 겁을 먹고 다시 대한민국으로 왔죠. 근데 진짜 여기로 오기 너무 잘한 것 같고 진짜 저는 그때의 나의 선택에 대해서 박수를 보내고 있어요.
음,
어, 여기 와서 엄청난 갈등을 겪었어요. 공부를 할 것인가? 돈을 벌 것인가?
음,
근데 나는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좋은데 기왕이면 고급스럽게 벌고 싶었어요.
음.
언니 혹시 북한에서 그런 말이 있는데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어, 정승처럼 쓴다. 무슨 것처럼 벌...
개처럼 벌어서 정승처럼 써라.
아, 맞아요.
<laughs> 응,
어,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저는 그런 말을 별로 안 좋아했어요. 일단 개처럼 돈을 벌어본 적도 없었고 기왕 쓰는 거면 나는 정승처럼 벌어서 개처럼 쓰고 싶거든요.
응,
네, 화끈하게 난 쓰고 싶어요.
응.
네, 반대로 난 좀 우아하게 돈을 벌고 싶었어요.
반대로.
그러다 보니까 돈은 벌고 싶은데 돈은 버는 방법의 문제가, 예, 방법의 문제죠.
음,
그래서 공부를 좀 해볼까 이런 생각도 좀 많이 했었어요.
음,
왜 우리 닥터스라는 드라마 보면 또 의사들이 멋져 보이잖아요.
음. 맞아요.
또 검사 드라마 보면 검사들이 멋져 보이잖아요.
그렇게 멋져 보이지.
예.
어,
그러니까 그냥 바람에 따라 돛을 단다고 그냥 마음이 갈대인 거예요.
음. 어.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예요.
그래도 마음속에 꿈이 있어서 그게 가능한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내 꿈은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다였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다른 친구들은 머리에 염색을 하고 싶다, 예쁜 옷을 입고 싶다 이런 꿈을 꿨다고 했잖아요.
음,
근데 저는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그런 부분이 조금 둔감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예 패션 쪽에는 관심이 없었고 아까 말씀드린 좀 더 진취적이고 어, 좀 더 이렇게 지식적인 측면에 욕심이 갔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현실이 넉넉지가 않잖아요.
음,
선택의 기로에 놓였는데 이제 사 학년 대학 공부를 하기가 그때 당시 너무 숨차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내가 대학교에 가면 서른세 살에 가야 되는데 사 년을 공부하면 서른일곱 살이에요.
음, 음,
계산을 하는 거죠. 서른일곱 살 탈북민. 돈은 제로.
어.
<laughs> 아니, 내가 생각해도 내가 너무 비참해. <laughs> 이, 아예 그림이 안 나오는 거예요.
현실적인데요.
예, 그림이 그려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아,
이게 다른 친구들 눈높이에 맞춰서 대학 공부를 하는 거는 아예 플러스가 안 되겠구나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내가 돈 버는 쪽으로, 예, 방향 전환을 했어요.
음,
그래서 지금 회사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문제는 그 좋아하는 에펠탑으로 가고 싶어도 이젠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음, 음.
아이러니하게도 에펠탑에 가자니까 돈이 없고 돈을 벌려니까 시간이 없어 에펠탑에 못 가고. 하, 참. <laughs>
어, 분명히 자유의 세상에 왔는데 우리 초창기에는 다 먹고 살기 힘들어서 국내 여행 가기 위해서 기차를 타고 대전에서 서울까지 올라가는 것조차도 되게 버겁잖아요.
응. 음. 그쵸. 음. 음. <gasps> 아.
초창기 그랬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돈이 너무 아깝고 이만 얼마짜리 왔다 갔다 하면 오만 원이고 가족 다 같이 가려면 이십만 원 깨지고 뭐 그 계산해보고 호텔값 계산해보면 너무 돈이 아까워서 그것조차도 감히 못하고 다녀서 서울 혹시 갈 일이 있으면 무궁화인지 케이티엑스인지 골라서 만 원짜리 무궁화 타고 다니고 저 그랬거든요.
음. 음. 아. 아. 그쵸. 음. 음. 아.
그걸 생각해 보니까 확실한 것은
언니도 독하다, 독해. 아우, 난 그렇게 못해. <laughs>
장미 씨는 그래도 고생 그래도 좀 안 하는 거죠. 그래도 돈을 보니까 그래도.
저는 언니 같은 사람들이 닦아놓은 길이 있으니까 내가 또 그 길을 따라서 쉽게 갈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으쌰으쌰하는 또 가족들이 옆에 있고 독신이기 때문에 장미 씨가 돈을 받아서 장미 씨가 쓸 수 있어서 또 가능한 거예요.
어. 그쵸. 그쵸. 음, 음, 맞아요.
어, 그러니까 저는 오자마자 결혼을 했으니까 거의 막 북한 말로 말하면 탈망살이 빠진 거지.
음,
어.
음.
그래서 여기서 말하면 또 내가 결혼하지 말라는 말로 들려가지고 <laughs> 괜히
아, 아니, 언니가 말하기 전부터 결혼에 대한 해유를 갖고 있어요. 내가 지금. <laughs>
어, 그래가지고 그렇게 살다 보니까 저도 분명히 중국으로 넘어올 때만 해도 북한을 출발할 때는 해외 여러 곳을 가보겠다는, 그래서 너 중국으로 유학 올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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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모든 금액을 우리가 보상해 줄게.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것 때문에 지금 제가 중국을 간 케이스긴 한데 어, 정작 저도 여행을 그렇게 다니지 못했다는 게 되게 가슴 아프긴 하네요.
음, 음.
<laughs> 이제부터 좀 다녀보려고 합니다.
나 그래서 요즘 시간이 있으면 유튜브로 그 여행 브이로그 계속 보고 있거, 보고 있거든요.
아, 네.
아니, 누구지? 그 엄청 유명한 여행 브이로그 많아요.
되게 많아요.
예, 예.
히철리즘하고 뭐.
그래서 예, 침 뚝뚝 떨구면서 재밌다, <laughs> 가고 싶다 이러면서 그런 걸 보고 있어요.
음.